자, x 플러스 y는 사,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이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어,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하는 거죠. 여기서는 x와 y의 값을 직접 찾는 문제가 아니라 x 마이너스 y, 어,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의 값을 어떤 식으로 변형해 낼 거냐. 자, 볼게요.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의 값을 구한다. 자, 곱셈 공식 변형입니다. 자, 식을 이제 암기하고 있어야 우리가 편하게 진행할 수 있죠. x 마이너스 y 괄호치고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의 꼴이 될 것이다 라고 기억해주면 돼요. 자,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? x 마이너스 y의 값이 얼마인지 필요해요. 자, 근데 주어져 있지 않죠? 그럼 얘를 구하는 것부터 진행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근데 우리는 현재 x 플러스 y 그리고 xy 이 두 개의 값만 주어져 있죠. 그럼 어떻게 한다? 또 새롭게 우리가 외웠던 공식들을 활용합니다. 자, x 전체예요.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 플러스 y를 제곱한 뒤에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암기하고 있습니다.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. 자, 그럼 x 마이너스 y의 값은 얼마인지 현재 모르지만 x 플러스 y가 사잖아요. 그럼 사의 제곱이 십육. 자, 엑스와이는 마이너스이니까 플러스 팔 해서 현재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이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니까 제곱근을 구하는 문제겠죠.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. 자, 루트 이십사는 이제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몇 루트 몇으로 정리를 할 텐데, 일단 그 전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요거 있어요. x가 y보다 크다고 돼 있잖아요. 그럼 x가 더 큰 수고 y가 작은 수다. 아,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뺐다면 우리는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다 라는 걸 기억하면 되겠죠. 그럼 마지막까지 정리하셔서 x 마이너스 y는 양수가 되고 루트 이십사가 뭐가 되나요? 이 루트 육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x 마이너스 y의 값을 우리가 하나 지금 확인한 거죠. 자, 그럼 뒤에 있는 곱으로 갔을 때, 자, 여기 x제곱 이렇게 보이시나요? x제곱 더하기 y제곱 요만큼의 값이 또 필요해요. 왜냐면 중간에 xy의 곱은 우리가 얼마인지 알고 있으니까. 자, 그럼 그거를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주어진 식을 이용해서, 주어진 식이 뭐였어요? x 플러스 y와 xy였죠? 이용해서 찾는다. 자, 어떻게 한다? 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로 진행한다. 자, 그럼 x 플러스 y는 사였으니까 제곱하면 십육이고요. 자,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이였어요. 곱하면 플러스 사가 돼서 이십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럼 이제 우리 계산할 수 있는 힌트들을 다 찾아냈어요. 자, 요 식을 다시 밑으로 내려서 본다면, 자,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x 마이너스 y, 다시 말해서 이 루트 육과 곱하게 되죠. 자, 괄호 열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이 지금 이십이었잖아요. 이십에다가 엑스와이를 더합니다. 근데 엑스와이의 값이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뒤에 마이너스 이가 붙으면 되겠죠. 그럼 이 루트 육과 자, 십팔을 곱했기 때문에 삼십육 루트 육이라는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